총선 공천 과정에서도 특정 계파를 배제한다거나 하는 등의 불공정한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저 김기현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계파를 앞세우지 않을 것이며 공정한 시스템에 의한 당 운영과 공천을 할 것입니다. 타 후보에 대한 네거티브 공세도 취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국가와 당의 미래를 위해서 건설적인 논의와 토론에 집중하겠습니다. 국민에게 희망을 드리고 차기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전을 말씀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공정과 상식의 회복으로 대한민국의 무너진 정의를 다시 세우겠습니다. 사회 구석구석에 악의 뿌리를 깊이 내린 부정부패 비리의 카르텔을 혁파하겠습니다. 기득권에 기대어 호가호위하는 자들의 카르텔에 단호하게 맞서 싸우면서 우리 당을 개혁의 주체로 바꾸어 나가겠습니다. 사법시험 제도를 부활시키고 각종 채용 제도에서 과도하거나 불공정한 특혜가 없도록 하여 기회의 균등을 제공하도록 특례 제도를 대대적으로 정비하겠습니다. 특권과 반칙으로 왜곡된 정의를 바로 세우고 끊어진 계층 이동의 사다리를 다시 잇겠습니다.